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최근에 겪었던 어이없는 실화 에피소드를 얘기할까 합니다. 의문의 차임인데요. 예. 자, 제가 이제 아는 친구가 음식점을 하는데 이제 가끔씩 가서 이제 먹어요. 예. 왜 가서 먹냐? 어, 배고픈데 이왕 돈 쓰는 김에 친구네 가게에서 돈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어, 작은 어, 제 마음이에요. <laughs> 내 마음, 내, 내 마음이야. 어. 아무튼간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거의 이제 공교롭게 이제 단골 손님 중에 이천 년생, 올해 이제 스무 살인 여학생이 있었고 여대생. 어, 근데 공교롭게 저하고 이제 같은 과를 나왔더라고요. 제가 나온 과가 이제 사람이 별로 없는데, 어, 없어지지 않고 아직까지 존재했다는 것에서 좀 신기했고, 어, 또 근데 굳이 내 친구가 그 손님이 단골이니까 뭐 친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선배님이라고 나한테 인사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굳이 이천 년생한테 선배 대접을 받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것도 남학생도 아니고 여대생한테 인사를 받고 싶은 마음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예. <coughs> 근데 그 사람도 이제 흔쾌히 그냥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도 아, 예, 안녕하세요 그냥 이러고 말았어요. 예. 그러고 그런 게 이제 몇 번 있었고, 바깥에서 만나도 인사성이 굉장히 조금 바른 학생이었던 게 그냥 이제 그 가게에서 마주친 게 몇 번인데도 바깥에 나가서도 우연찮게 마주치면 인사를 먼저 하더라고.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 내가 아, 예, 안녕하세요 뭐 이러고 그냥 말았어요. 그게 다야. 어. 근데 사건은 그 여대생의 생일날 발생하게 됩니다. 그 여대생 생일날 공교롭게 그 내 친구 가게에 왔고, 저도 배때기가 고파가지고 가게에 가게 됐습니다. 예. 그날도 이제 식사를 하고서 이제 삼천 원짜리인가 이천 원짜리 또 반찬을 하나 또 시켰어요. 반찬이 아니라 이제 튀김인데 그 감자튀김이었나? 뭐 이제 뭐 튀김이 있어 아무튼간에. 어. 그거를 이제 입가심으로다가 배가 안 부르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그날따라 배가 고파가지고 그걸 시켰는데, 그때 딱 이제 그 여대생이 어, 사장님 저 생일인데 뭐 없나요? 이런 거예요, 내 친구한테. 근데 이제 주방에서 요리를 해서 안 들린 건지 아니면 안 들린 척을 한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이제 대꾸가 없었어. 어. 그래가지고 뭐 그런가 보구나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문자가 와가지고 봤는데 아버지가 빨리 집으로 와라. 어, 디스야 급한 일이야. 뭐 이런 문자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왕 가는 김에 음식 버리면 아깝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주방으로 가가지고 어이 친구, 어, 저기 생일이라고 하니까 나 지금 아버지가 불러서 가봐야 되니까 그 이제 저 테이블에 좀 전달해줘 이러고 딱 갔어요. 예. 굉장히 아름답게 해피엔딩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예, 이 해피엔딩은 뭐 나한테 감사하게 생각해가지고 나중에 내가 왔을 때 내 음식을 뭐 사준다든가 아니면 내 생일날 똑같이 뭐 이제 뭐 튀김 같은 거를 주문해준다든가 뭐 이런 해피엔딩을 조금 꿈꾸고 있었어요. 예. 만약에 해피엔딩이 됐다면 뭐 안 사줘도 관계없고 사실은, 예, 버릴 걸 준 거기 때문에 내가 이제 우연치 않게 가야 되니까. 어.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지금까지 그 여대생은 제 친구 가게에 단 한 차례도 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예. 뭐 제가 알 바는 아닌데, 어, 왜 안 오지 이랬죠. 왜냐하면 내 친구 장사 잘 돼야 되는데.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바깥에서 이제 같은 동네에 사니까 같은 이제 지역에 살고 이게 가끔씩 마주치는데, 어, 인사도 안 하고 그냥 쌩하니 가고 이제 내가 보이는 게 멀리서 보이면 이제 돌아서 가고 뭐 그러더라고요. 예. 이게 사실은 인사하는 게 좀 불편했는데 이게 마치, 어, 나를 피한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기분이 좀 더러웠어. <laughs> 어. 어, 마음을 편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어, 날 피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좀 불쾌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걔 혼자 와서 먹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걔랑 같이 오던 남사친인지 뭐 애인인지 하는 사람이 나중에 제 친구한테 얘기한 게 자기한테 딱 이제 그 음식을 이렇게 사주는 모습에, 어, 많이 불편함을 느꼈고, 예. 나, 어, 다시 생각하니까 좀 기분이 불쾌해지려고 하는데, 어, 아니 내가 뭐 만 원짜리를 사주고 이만 원짜리 <laughs> 사준 것도 아니고 이천 원인가 삼천 원짜리 그것도 내가 버리기 아까우니까 생일이라고 하니까 그냥 주라고 한 건데, 어? 내가 마치 흑심이 있었던 걸로 이제 오해를 한 것 같더라고요. 예. 저는 사실은 오해한 것까지도 봐줄 만한데 내 친구 가게에 그 다음부터 다시는 안 갔다는 게 내 친구에게 좀 미안했고, 어, 괜히 내 친구 가게 가가지고 오천 원만 먹을 거 이제 만 원어치 먹고 만 오천 원어치 먹고 이렇게, 어, 돈을 많이 썼어. 어, 미안해가지고 괜히. 어, 이제 단골을 잃게 한 그런, 어, 가슴 아픈 에피소드인데 내 친구에게 나도 이제 좀 마음의 죄책감이 있었고, 어. 근데 나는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 어떤 생각을 가지면은 이천 원짜리나 삼천 원짜리를 받고서 이거 나한테 흑심 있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뭐 이런 생각을 가진다는 게 요즘 이천 년생들은 다 그런가? 어. 이 세대 차이를 좀 느꼈고, 어, 아, 나는 이제 좋은 일을 하려고 한 건데 공교롭게 이제 버리기 아까우니까, 어, 그렇다고 친구 보고 나 급한 일 있어서 갈 거니까 그거 취소해라 그럴 수도 없는 거 아니야. 이미 그걸 다 넣었는데, 어, 튀기고 있는 <laughs> 중인데, 어, 메뉴 취소할게, 친구니까 괜찮지 뭐 이럴 수는 없잖아. 어. 그래서 그런 건데 본의 아니게 선의를 베푼 게 이런 식으로 오해로 다가오면서 의문의 차임을 당한 그런 느낌? 어, 어, 내, 내, 내가, 내 차인 거야? 어, 내, 내가 왜 차였지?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요게, 요 비슷한 상황을 좀 경험해 <laughs> 보신 분들이 있는지 아니면은 이게 가능한 얘기인 건지, 이, 제 시청자 중에 혹시 이천 년생이 있다면은 요게 가능한 얘기인지 좀 댓글 좀, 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